안녕하세요. 만살 muko입니다. 삼 인 가족이고 사 년차 주말 부부예요. 오늘 안동 하회마을을 가고 있어요. 새 학기가 시작되었는데 아들 담임 선생님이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글쓰기 숙제를 내셨는데 꼼꼼히 검사할 거라고 공지하셔서 아들이 주말에 어디 갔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집돌이 아들이 진짜 웬일인지 먼저 어딜 가자고 하고 많이 유명한 곳에 갔다 와서 글을 쓰고 싶다길래 저희 집에서 나름 그렇게 멀지 않은 차로 두 시간 정도면 올 수 있는 안동 하회마을에 왔습니다. 실은 제가 여길 참 좋아해요. 먼저 매표소에 와서 표를 끊어요. 세 가족이 만 천 원이더라고요. 입장료도 비싸지가 않아요. 표를 끊고 나면 버스를 타요. 입구까지 걸어서는 십오 분 걸리는데 버스 타면 이 분이면 도착한다네요. 지도를 보면서 먼저 하회마을이 어떻게 생겼나 보고 있어요. 버스에서 딱 내리자마자 공연 시간이더라고요. 월요일 빼고 매일 오후 두 시에 공연을 합니다. 저희는 좀 늦게 왔어요. 주말 부부다 보니까 남편이 금요일 저녁에 내려오는데 토요일 아침부터 움직이면 피곤할 것 같아서 좀 여유 있게 움직였어요. 오, 공연이 시작됐네요. 공연은 한 시간 정도고 그 시대의 이해를 필요로 하고 또 사회 풍자가 가득 담겨 있어서 어른들은 재미있었지만 아이들에게는 좀 어려울 것 같아 보였어요. 공연 중에 아이고 내 팔자야 이러는데 아들이 팔자가 무슨 뜻이냐고 묻더라고요. 꼭 책으로만 배우는 게 배움이 아니고 많이 다니면서도 이렇게 배우는 게 또 엄청 많구나 느꼈습니다. 아들이랑 정년이 드라마를 너무 재미나게 봤거든요. 공연 도중에 소리를 하니까 아들이 반가워하더라고요. 와, 엄마 소리도 한다 이러면서. 중간에 성의를 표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아들에게 현금을 주면서 내라고 했습니다. 이제 안동 하회마을 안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올 때 비가 조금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비 와도 별 수 없다 하면서 우산 쓰고 다녀야지 했는데 날씨가 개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더더욱 이쁜 하회마을이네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음료 파는 곳도 있었어요. 근데 제가 너무 부실하게 점심을 먹고 와서 배가 너무 고팠습니다.
아, 그래도 뭐 빵 같은 거 팔지 않을까?
네, 빵 같은 건 없더라고요.
아, 그래? 아, 신아 가자 그럼. 아니, 먹을 게 없잖아.
나오는 상점마다 들르면서 안에 먹을 거 없나 살펴봐요. 어디 갈 때 잘 먹고 댕겨야겠더라고요. 나이가 드니까 배고픔을 더더욱 못 참겠습니다. 그나저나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전 진짜 여기가 너무 좋아요. 날씨도 진짜 맑고 환상적이네요.
빵 같은 거 팔면 되게 좋을 텐데. 아쉽다. 영국 여왕 방문 기념 전시관.
근데 저는 전시관보다 전시관 가는 길이 너무 예뻐가지고 여기 엄청 운치 있지 않아요? 저 왜 이 길을 보면 지드래곤의 삐딱하게가 생각나는지 런던보다 여기가 낫. 이건 삼신당이에요. 육백 년 넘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 저기 소원을 써서 묶어둘 수 있더라고요.
뭐라고 쓰지?
부자.
아니야. 그냥 우리 가족 오래오래 행복하게 뭐 이런 거. <laughs> 그게 제일 중요하잖아.
모범 답안대로 우리 가족 오래오래 행복하게 건강하게 해주세요를 쓰고 꽁꽁 묶어둡니다. 삼신당이어서 삼신 할매에게 아들을 점지해달라고 빌었던 곳이라네요.
근데 여기서 막 조용히 이렇게 살아보는 것도 한번 해보고 싶지 않아?
고시 공부하러 이런 데 들어오면 되지.
아빠랑 둘이서 하루 종일 수학 공부 어때 여기서?
둘이 공부하라고 쌍으로 보내면 되겠네요. 김대중 대통령 당시에 영국 여왕 엘리자베스가 이곳을 방문했대요. 당시에 기념수를 심었던 삽과 선물했던 특산품이 전시돼 있어요. 어릴 때 뉴스에서 본 기억이 어렴풋이 나네요. 엘리자베스 이 세 방문 후에 이곳이 유명세를 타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가 되었으니까 기념 전시관을 세울 법합니다. 방문한 날이 생일이어서 한국 전통 생신상을 받아서 이런 것도 만들어 놨네요. 다시 나왔어요. 자, 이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가 나옵니다. 짜잔! 부용대예요. 예전에 하지원님 주인공으로 해서 황진이 드라마 기억하시나요? 정말 재미있게 봤거든요. 그때가 이천육 년도였는데 제가 대학생 때였어요. 근데 어떤 장면에서 황진이가 춤을 추는 장면이 있었는데 장소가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뭐야 저기 어디야 하면서 궁금했는데 그때 인터넷이 엄청나게 발달되지 않았고 그래서 검색해볼 생각도 못했는데 그저 춤, 음악, 배경이 정말 완벽하다 이렇게 감탄만 하고 지나쳤거든요. 근데 저희 부모님 고향이 안동 근처예요. 그래서 몇 년 뒤에 부모님과 여기를 방문했는데 아니 이곳은? 하면서 엄청 반가웠던 기억이 납니다. 드라마 황진이 하면 떠오르는 게 부용대일 만큼 저는 그 드라마에서 강한 인상을 받았거든요. 그런데 몇 년 전에 미스터 선샤인도 여기서 촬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드라마는 보질 못해가지고 암튼 낙동강을 끼고 있는 부용대 정말 절경입니다.
어묵 먹자 우리. 엄마 배고파. 안녕히 계세요.
하지만 간에 기별도 가지 않았어요.
어, 가자.
이제 이 길로 쭉 가서 나갈 거예요. 이 길로 들어오시는 분도 많은데 저는 이 길로 나가는 걸 좋아합니다. 부용대를 마지막으로 보고 싶기 때문에. 아, 원래 부용대 위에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럼 안동 하회마을이 한눈에 내려다 보여요. 하지만 오늘은 시간이 좀 없는 관계로 위로 올라가려면 차 타고 또 반대쪽으로 가서 올라가야 하기 때문에 다음번에 꼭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동은 찜닭이야. 안동 찜닭.
찜닭 싫어.
그럼 뭐 먹을 거냐고.
뭐 먹어? 우동.
아유, 우동을 왜 안동에 와서 우동을 먹어.
햄버거.
햄버거를 안동 와서 햄버거를 먹어.
다시 버스 타고 나오면 주차장 근처에 하회장터가 있습니다. 식당들이 모여 있어서 밥을 먹을 수가 있어요.
오늘 본 거 중에 뭐가 제일 인상 깊었어? 하나만 말해봐.
소원나무?
소원나무?
응.
소원나무지.
응, 맞아. 엄마는 부용대.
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밥 시간이에요. 저희가 열한 시 반쯤에 출발을 했거든요. 그래서 출발 전에 밥을 먹긴 했는데 든든하게 못 먹고 조금만 먹었던지라 다리가 후들거릴 정도로 배가 고팠어요. 근데 저희가 꽤 오랫동안 명절에 이동해서 어디 가는 거 빼고는 주말에 놀러 간 적이 거의 없더라고요. 아무래도 일을 할 때는 평일에 제가 일을 하고 아들 케어도 해주고 틈틈이 브이로그 영상 촬영하고 편집하고 그리고 주말에 마무리해서 올리고 이 생활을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돈도 돈이고 놀러 가는 것도 귀찮고 그랬는데 너무 주말에 집에만 있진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마침 기회가 돼서 일을 잠시 쉬고 있으니까, 그리고 아들은 지금 한창 많은 거 보고 배우고 경험할 때니까 올해는 절약도 절약이지만 최대한 비용을 아껴가면서 많은 거 보여주고 경험하게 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해가 이쁘게 지고 있네요. 오늘 나들이 비용은 주유비 포함해서 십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글쓰기 숙제를 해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